소띠 37에 을축생이요. 을축생. 나는 삼재에 신축년에 나는 삼재입니다. 나는 삼재에 기싸움이 신축년 해운년에 기싸움이 엄청나게 시작이 돼요. 엄청나게 시작이 돼요. 상반기도 그렇지만 하반기도 그래요. 하반기도 그래요. 그래서 잠깐의 숨을 쉴 수 있다면은 글쎄 한 6월에서 7월 그때만 잠깐 숨을 쉴 수 있는 요만큼의 여유가 좀 있지만 나머지 하반기서부터는 정말로 이겨내고 버텨야 하는 해예요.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해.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49 계축생. 나는 삼재에 신축년 나는 삼재에 삼재는 괜찮습니다. 삼재는 괜찮은데 아홉 수에 발목이 묶이는 격이에요. 아홉 수에 참 애군이 많이 끼어요. 애군이. 그 중에서도 애군이 많이 끼는 달에가 8월, 9월? 진짜 요때는 몸을 사리고 많이 나를 낮추고 가야 하는 해입니다. 올해는 무조건 아홉 수 잘 넘기시고 조심하세요. 61 신축생. 나는 삼재해에 참 많이 힘들고 고단한 한 해가 되겠어요. 간재, 구설이 참 많이 따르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런 반면에 한 6월부터는 그래도 주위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들어와요. 도움이. 그래서 그걸로 위로를 삼고 올해 진짜 버텨야 하는 해입니다. 그 대신에 금전운은 올해 없습니다. 거의 금전으로는 그냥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우선은 올해에는 내 육신, 내 몸 상하지 않고 건강을 지키면서 버티시는 게 최고로 큰 위로가 되겠습니다.